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한 산단 근로자 조식 지원 사업이 국정과제로 채택되면서 노동복지 혁신 선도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산단 근로자들이 저렴하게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간편한 아침 한 끼라는 이름의 센터를 지난 2023년 하남산단 1호점, 2024년 첨단산단 2호점을 개소해 운영 중입니다. 센터에서는 김밥, 샌드위치, 샐러드 등을 시중 가격의 절반 수준으로 제공해 하루 평균 200여씩이 판매될 만큼 높은 이용률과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농가와의 상생을 위해 농협 광주본부와 협약을 맺고 고품질 쌀을 기부받아 식사질 향상 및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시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조식 지원 사업을 도입해 산단 근로자들의 건강권과 복지 증진, 농업 활성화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그 결과 타 지자체들의 벤치마킹에 이어 국정과제로 채택되면서 노동근로 환경 개선 성공 모델로 자리매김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광주시는 산단 근로자 조식 지원 사업이 모범 사례로 인정받은 만큼 메뉴 개발과 사업 확대를 검토해 더 나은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